안녕하세요 여러분, 뷰티 제수라백작의 제이입니다. 오늘 해볼 메이크업은 가을 무드한 메이크업을 준비해보았는데요. 오늘의 메이크업 같이 시작해볼까요? 먼저 프라이머로 베이스 정리를 해줄게요. 적당량을 덜어서 얹어주고 꼼꼼히 펴발라줄 거예요. 오늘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평소랑 달리 양쪽 화장을 같이 진행해보았어요. 가을에는 아무래도 조금 차분하고 분위기 있는 화장을 하게 되는 것 같아서 무드를 살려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한쪽은 자세히, 한쪽은 빠르게 해서 진행을 해볼게요. 정리가 된 피부 위에 파운데이션을 얹어줄 거예요. 오늘은 기본 베이스가 좀 차분하게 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마이 파운데이션을 가져왔어요. 이 파운데이션은 제가 자주 타는 타입으로 구매했던 거라서 커버력이 높고 세미매트한 마무리감이 특징인 파운데이션인데요. 저는 수부지 피부라서 조금 더 촉촉한 타입을 준비했어도 좋을 것 같아요. 날씨가 건조할 때는 관리를 잘 하지 않으면 나비존이나 각질이 잘 생기는 부분들은 쓰는 것 같은 느낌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도 커버력도 만족스럽고 잘 펴발라주다 보니까 확실히 제가 원하던 마무리감이라 만족스럽긴 했어요. 최대한 밀착되어서 건조한 부분들이 뜨지 않게 꼼꼼히 발라줍니다. 많이 건조할 때는 퍼프를 미스트나 물에 적셔서 이용을 해주시면 조금 더 촉촉하게 발라주실 수 있어요. 저는 두 겹으로 레이어링해서 발라주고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주었습니다. 이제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거예요. 파운데이션이 세미매트하게 마무리가 되어서 가볍게만 두들겨줄 거예요. 눈가는 정성 들여서 꼼꼼하게 마무리해주고 다른, 다른 부분들은 퍼프에 남은 양으로만 간단하게 두들겨줄 거예요. 건조한 날씨라서 파우더를 많이 올려주면 그 부분의 베이스가 갈라지는 현상이 생겨요. 그런 부분들을 조심해서 발라주세요. 이제 그 위에 눈썹을 그려줄게요. 오늘은 눈썹은 원래 눈썹 모양을 살린 채로 채워만 줄 거예요. 비어 보이는 부분들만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그려주고 꼬리 쪽은 제가 다 정리를 해놨던 상태라서 저는 살짝 둥글게 일자 모양으로 잡아주었어요.
아무래도 평소보다 눈썹에 들어가는 시간이 짧았죠. 정말 정리해주고 가볍게 색만 내주는 느낌으로 완성을 해주었어요. 이제 눈썹을 다 그려주었으니까 눈썹 색을 자연스럽게 맞춰줄 거예요. 브로우 카라를 이용해서 꼼꼼히 발라주기보다는 가볍게 톡톡 발라주었어요. 눈썹 결을 정리해주면서 가볍게만 얹어주세요. 이제 섀도우를 시작해볼게요. 먼저 누드톤으로 베이스를 깔아줄 거예요. 전체적인 톤을 맞춰준다는 느낌으로 넓게 발라주었어요. 색감을 낸다기보다는 정리만 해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한쪽을 다 발라주었으니 반대쪽도 빠르게 다 발라줄게요. 이제 그 위에 살짝 더 브라운이 섞인 톤으로 조금 더 적은, 적은 면적을 깔아줄 거예요. 이 부분에서 전체적인 음영을 넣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보다는 좁은 면적으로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그리고 더 진한 색상으로 전체적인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살짝 회갈색 빛으로 모양을 잡아줄 건데 쌍꺼풀 라인과 눈두덩이 앞뒤를 다 막아주고 언더까지 이어서 채워줄 거예요. 근데 섀도우를 바르다 보니까 브러쉬를 세척한 뒤에 다 마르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색깔이 고르지 않게 나오는 것 같아서 브러쉬를 중간에 한번 바꿔서 칠해주었어요. 확실히 색이 고르게 발리는 게 영상에서도 보이지 않나요? 이제 빠르게 반대쪽도 마무리를 해줄게요. 똑같은 방식으로 발라주었어요. 이제 완전 진한 색상으로 쌍꺼풀 라인과 언더를 잡아줄 거예요. 전체적인 라인을 잡아주었으니까 색감을 얹고 깊은 눈매를 만들어줄 거예요. 아이라인이 올라가는 부분과 언더의 점막을 다 채워줄 거예요. 오늘은 음영감에 힘을 줄 거라서 잘 어우러지도록 그라데이션에 힘을 주어서 발라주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붉은빛 컬러로 언더에 살짝 포인트를 줘볼게요. 삼각존을 넘어가지 않게 좁은 면적에만 발라서 브라운과 잘 어울리면서 눈의 뒷부분이 트여 보이게만 발라주었어요.
골드빛 펄을 가운데 빈 부분에 얹어줄 거예요. 딱 봤을 때 제일 포인트가 되어줄 부분이에요. 원래 쓰는 제 펄이나 글리터에 비해서 가볍고 은은한 광을 내는 편이에요. 조금 더 고급지고 깔끔하게 밝혀주는 역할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살짝 골드빛이 도는 밝은 펄을 애교살과 눈 앞머리에 발라줄게요. 섀도우 자체가 굉장히 묽은 편이라서 원하는 만큼 얹어서 발라주기가 쉬웠어요. 저는 앞머리 쪽은 굉장히 밝게, 뒤쪽은 잘 어우러질 만큼만 가볍게 얹어주었어요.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아이라인은 점막만 채워주고 꼬리는 살짝만 빼줄 거예요. 최대한 가벼워 보이게 점막에 가까이만 얇게 그려주었어요. 그리고 이제 회갈색으로 살짝 그림자를 그려줄 거예요. 오늘은 최대한 가벼워 보이게 해줄 거라서 그림자도 가볍게 그려주고 최대한 퍼프로 블렌딩을 해줄 거예요. 색상이 자연스럽게 퍼트려질 수 있도록 블렌딩을 해주어서 자연스럽게 눌러줍니다. 이제 뷰러로 속눈썹을 찝고 그 위에 마스카라를 해줄 거예요. 원래 제 속눈썹이 잘 찝히질 않아서 엄청 꾹꾹 찝어주는데 평소보다도 더 신경 써서 해주었어요. 눈화장을 최대한 가볍게 해주어서 속눈썹도 가벼워 보이게 해줄 거예요. 가볍게 한번 바르고 윗속눈썹의 끝쪽에만 한 번 더 덧칠해서 길게 더 늘려줄 거예요. 이렇게 바를 때는 한번 발라주고 살짝 말린 뒤에 끝쪽에 한 번 더 얹어준다는 식으로 살짝 가볍게 톡톡 얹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면 가벼워 보이면서도 길이와 컬링이 더 돋보이게 완성이 돼요. 그리고 쉐딩을 해줄게요. 오늘은 가장 가벼워 보이게 해야 해서 아래턱에 진하게 넣고 안쪽으로는 얇게 여러 번 올려줄 거예요. 색감을 내준다기보다는 쓸어서 파우더 처리를 해준다는 느낌으로 얹어주었어요. 전체적으로 가볍게 윤곽을 더 잡아주고 진하게 올릴 부분들은 한 번 더 올려서 가볍게만 쓸어주었어요. 이제 턱을 다 잡아주었으니까 콧대를 잡아줄 거예요. 콧대가 자연스러우면서도 윤곽이 확실히 잡혀 있어야 고급지면서도 이목구비를 강조해줄 수가 있어요. 음영을 넣고 평소보다 넓은 부위를 이용해서 블렌딩을 해줄 거예요.
오늘은 블러셔도 섀도우를 조합해서 발라주었어요. 살구색빛이 많이 도는 차분한 핑크톤을 만들어서 발라주었습니다. 손가락을 이용해서 얹어주고 퍼프로 자연스럽게 퍼트려줄게요. 섀도우를 이용하다 보니까 넓은 면적으로 퍼트려주는 것에 가장 신경 써서 뭉친 부분 없이 발라주었어요. 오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하이라이터예요. 고급져 보이고 우아해 보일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강조할 부분들에 가볍게 먼저 올려줄게요. 그리고 얹어진 부분들이 어우러지게 살짝만 쓸어줍니다. 과해 보이지 않게 얹어줄게요. 이제 립으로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매트한 레드 립에 살짝 펄이 도는 갈색을 섞어서 광이 돌게 톤 다운을 시켜주었어요. 비율은 섞어가면서 가장 원하는 색상에 가깝게 만들어주었어요. 그리고 풀 립으로 깔끔하게 다 채워서 발라줄 거예요. 살짝 오버립이 될 수 있도록 발라주었어요. 전체적으로 깔끔해 보이게 신경 써서 발라주었습니다. 아무래도 섞어서 바르다 보니까 색깔이 고르게 나지 않거나 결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부분들을 신경 써서 발라주었어요. 이렇게 립을 다 발라주었으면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오늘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